뭐야? 아, 일단 스냅스 한 개 왔습니다. 이거는 태산이 증명사진이고, 이거는 일단 이거는 운학이 키링입니다. 무료 도안 공유를 봐가지고 트위터에서 도안 공유를 해주신 분이 계셔서, 근데 이 옷 운학이 손민수 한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지금 체육복 입은 것 같아요. 예쁘긴 한데 이렇게 손만 보니까 되게 체육복 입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는 제가 직접 편집한 도안입니다. 포카마켓은 미리 뜯어봤고 반택은 처음 뜯는 겁니다. 10장 출고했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10장. 사실 뭐가 뭔지 잘 몰라요. 깨끗하고 엔드 포카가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미개봉인 것 같은데 19.99 위버스 특전인 것 같고, 이건 알아요. 멤버십 포카. 그 다음에 이거는 19.99. 이건 근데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 하우 앨범 엘프 뒤에도 하나 더 있던데 이거 여기 있다. 이것도 하우 앨범. 이거는 팬미팅 포카 같죠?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파란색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진짜 제가 여기 중에서 이걸 제일 기다렸어요. 이게 엔드 포카인데 유닛 포카인데 산악회인 거예요. 제가 보넥도 중에서 산악회를 제일 좋아해서 보자마자 아, 이건 가져야 된다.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진짜 기다렸어요. 그리고 이것 때문에 출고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예요. 이거는 19.99 L4인가요? 이게 L4인가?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알아. SBS 가요대전 포카예요. 10장 잘 왔습니다. <clears throat> 얘는 따로 슬리브를 안 벗겨주고 싶은데 바인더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갔는데? 이거 좀 두껍다. 원래 그런가? 뜯어볼게요. 끈액도 5만원 포카 왔습니다. 하자! 괜찮습니다. 너무 예쁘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포카가 더 예쁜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포카 샀습니다. 덤도 주셨단 볼게요. 아우, 살리고 싶게 생겼다. 근데 살리면 어디다 붙여? 헉, 귀여워! 성우! 이하늬, 성우, 운학이, 리우, 이하늬, 운학이. 비공까지 보내주셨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laughs> 귀여워. 감사하게 잘 받았습니다. 오늘의 수확. 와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끝. 나가야 돼가지고 빨리 뜯고 나갈게요. 아, 이건 앨범입니다. 아, 오, 뭔지. 오, 이래서 택배. 처음인가 봅니다. 오, 여기 있어? 누구야? 이하늬가 왔어. 아, 이렇구나. 너무 긴장감이 없어. 스티커는 앨범을 왜 이렇게?
제발 중복만 아니면 돼. 있다. 어? 중복 아닌데 누구지? 근데 잘 몰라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근데 운학이 아니야. 응. 어? 대박. 재현? 누구야 이거? <laughs> 누구지? 재현이. 재현이겠지? 아, 재현 맞네. 재현이. 아니, 얼굴을 잘 못 알아보게 적혀있구나. 재현이랑 이한이 나왔습니다. 빠바이. 와, 뭐야. 대박. 개 예뻐. 좋은데? 카드 재질. 이렇게 있고. 귀엽다. 으악! 이거는 신기한데? 대박. 아, 개 예뻐. 미친, 잠시만. 아, 이거 아니지. 대박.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미세하게 찍힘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거는 뭐 대박. 아, 너무 예뻐. 제가 바인더를 엄청 대충 넣었는데 저는 올 포카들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일단은 여기 넣어줄게요. 원도어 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일단 임시로 이거 포카를 많이 모으게 되면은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짠! 주인공들 두 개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육해공즈 통판, 어머, 스티커랑 그런 거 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우와, 대박. 레전드. 이거는 그 운학이랑 태산이 스티커고, 이건 운학이랑 태산이 프리쿠라입니다. 일단 스티커부터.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이거 운학이, 이거 태산이. 귀여워. 어? 이거 뭐야? 우와, 라벨인가? 귀여워. 이거 운학이, 태산이, 이한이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프리쿠라. 제가 원래 기본무슨 돈으로 주고 잘 안 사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짠! 5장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정말 기다렸습니다. 근데 스티커 너무 귀여워서 못 쓸 것 같은데? 어떡해? 귀여워. 뭐야 이거? 태산이랑 운학이 왜 이렇게 귀엽냐? 못 쓸 것 같아, 아까워서. 일단 이렇게 잘 왔습니다. 마지막이자 두 번째 순등기. 이건 포카. 이렇게 3장 시켰습니다. 여기는 공장 하자가 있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늘 있는 거라. 여기도 있네. 어쩔 수 없어, 이건.
여기가 딱 19.99 파트긴 한데 귀엽네. 오늘 진단기 끝.